보통 사람들은 엉뚱한 행동이나 쓸데없는 짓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이야기할 때 삽질이라는 표현을 쓰곤 하죠. 제가 무엇을 할 때에도 아, 나는 지금 삽질이라는 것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? 라는 생각으로 스스로를 괴롭혔던 적이 있었는데요. 돌이켜보면 이러한 엉뚱한 삽질이 모여서 저의 역량이 된 경우도 있었습니다. 하나의 예를 들자면 저는 무언가 끼적이는 행위를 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릴 때부터 제 책과 노트에는 온통 끼적인 흔적들이 아주 다양하게 존재했습니다. 그런데 사회에 나와서 생활을 하며 생각해보니 이러한 것조차 소위 말하는 도식화라고 하는 일종의 생각을 정리하고 시각화하는 행위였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. 어떻게 보면 어릴 때부터 훈련이 된 것이죠.